온영이가 갑자기 내가 골 넣으면 들어와서 덤블링 해줘 했단 말이야. 근데 다들 온영이가 골을 넣는다고?
살라 드리블, 살라, 손임, 손흥민, 축구 그 이상의 퍼포먼스, 스포츠웨어, 블라인드.
그 뭐 왜 그런 장면들 있잖아요. 뭐 나갔다 안 나갔다, 그 다음에 뭐 결정적인 장면이 있다 없다, 부딪히는 장면들 있잖아요. 카메라 각도하고 심판들이 직접 보는 거하고는 약간의 그런 차이점들은 있어요. 근데 심판들은 심판들의 명예를 걸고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정말 정확하게 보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예를 들면 득점이다 아니다 이렇게 판단될 때는 본인들이 브이에이아르을 봅니다. 뭐 영상에는 그런 시간들이 안 보여서 그렇지만 본인들이 가서 따로 브이에이아르을 통해서 확실한 결정을 하고 난 이후에 득점이다 아니다를 판단합니다. 야, 이거 감독 참 어려운 거야. 우리 강 피디가 개벤져스와 탑걸과의 경기에서 엠오엠을 뽑으라고 하니까 정말 힘드네요. 다 잘했는데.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어, 그날 두 골 넣으면서 활약을 펼쳤던 오나미 선수. 남야 축구한다. 야, 이거 진짜 힘든 건데 나머지 다섯 명한테 진짜 미안한데 어쨌든 그날 오나미 선수의 발군의 그 활약은 최고였어.
구독!
야, 근데 이거 감독의 그 전술의 역량이 빛났던 거 아니야? 이은형 선수를 공격으로 시켰거든요, 제가요. 개벤져스의 장점은요, 여섯 명의 선수가 다 같이 경기에 참여한다는 겁니다. 뭐 시간도 비슷한 시간들 다 주어지거든요. 당연히 그런 시간들을 뭐 할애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만큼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는 선수들이다. 또 하나는 어, 이은형 선수 같은 경우에는 공격, 수비, 미들 전체적으로 다 운동을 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날만큼은 공격에 가서 뭔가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첫 번째고, 사실은 뭐 오나미나 김민경 빼면 그 자리에 이은형 선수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어디예요? 공격이에요. 자신의 역할 충분히 잘했고 그 역할 이상으로 득점을 만들어냈었는데 그날 재준씨가 또 응원 왔잖아요. 이렇게 금상첨화가 없었습니다. 슈팅 장면 한번 보시면 볼이 약간 바깥으로 빠질 때 약간 터닝슛을 때렸거든요. 이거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러면서 약간 굴절돼서 들어갔지만 어쨌든 그 슈팅 장면을 만들어내는 과정까지의 그 움직임이나 임팩이 좋았기 때문에 득점을 만들어냈던 이현영 선수도 그날 참 좋았습니다. 어, 이현영 선수가 어, 늦게 들어오면서 팀에 도움이 될까 안 될까 이것 때문에 본인이 참 미안했거든요. 그 미안한 마음만큼 이현영 선수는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뭐 임팩이라든지 패스라든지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사안들이 정말 많이 늘었어요. 앞으로 아마 이현영 선수의 성장을 기대 한번 해보셔도 됩니다. 왜냐면 이현희 선수 있잖아요. 파일럿하고 시즌 일 때 이현희 선수를 생각하시면 지금 이현희 선수가 성장 엄청나게 많이 했잖아요. 이은형 선수도 이현이 선수만큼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아, 그날 진짜 키스 진짜 한 거라니까. 내가 옛날에 우리 와이프 생일 전날 플레이오프 할 때 오빠가 골이나 골 넣어줘 생일 선물로 이랬단 말이야. 어, 그래 넣어줄게. 빈말이라도 이렇게 못하겠어요? 해줬거든요. 근데 헤딩골 넣었잖아요. 그날도 하기 전에 뭐 재준 씨 뭐 들어온다 만다 덤블링 한번 해줘 이러더라고 은영이가. 이것도 은영이가 얘기했었구나. 은영이가 갑자기 내가 골 넣으면 들어와서 덤블링 해줘 했단 말이야. 근데 다들 은영이가 골을 넣는다고? 다 그 생각했단 말이야. 어, 은영이는 갑자기 그 표정 보면 나 수비수야 무슨 골을 넣어 뭐 이런 거였잖아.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근데 나는 그 소리를 사실은 듣고 있었는데, 물론 우리가 다 모든 걸 노력하는 스포츠지만 그 스토리가 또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 은영이가 그 생각 딱 했을 때, 또 은영이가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야 나는 기회를 한번 주고 싶어서 진짜 본인이 얼마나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뤄보고 싶겠어. 근데 이렇게 멋지게 해낼 줄 정말 몰랐고, 더 놀란 거는 아니 재준 씨가 덤블링 한다 했을 때 몸이 좀 사실 이렇거든요. 지금 체중이 많이 쪘다 그러더라고. 나는 그냥 뭐 이렇게 도는 줄 알았어 그냥 옆으로. 와, 백덤블링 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 몸에. 그러고 바로 퇴장. 아 근데 이런 스토리가 그날 참 잘 만들어졌었고, 이영 선수도 기뻐해서 울고, 또 재준 씨도 그날 응원 왔었는데 참 보람도 느꼈고, 그 재준 씨도 시간 날 때마다 은영이 트레이닝 시간에 같이 와서 같이 운동시키거든요. 땀 흠뻑 흘리고 갑니다. 근데 저희 팀은 좋은 게 어, 선수들 여섯 명 훈련하잖아요. 제 집사람하고 또 집사람 후배하고, 그 다음에 여기 매니저들하고, 그 다음에 그 오나미하고 김민경 그 소속사 팀이 있어요. 실장님, 팀장님, 이사님. 이분들도 축구를 또 좋아하면서 축구를 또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훈련 같이 합니다. 저한테는 다섯 명의 감독이 돼 있습니다. 야, 근데 난 놀랬어. 파일럿부터 시즌 원 지금까지 오면서 그 팀의 모든 선수가 골을 넣었던 팀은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건 노력의 결과로 좀 봐요. 저희들 훈련할 때 보면 수비수들한테도 공격수의 위치에서 공격을 해봐라고 그래요. 왜냐면 공격수 위치에서 경기를 해봐야 수비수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는 건지, 또 어떻게 했을 때 본인이 강력한 수비력을 할 수 있는지를 경험을 해보라거든요. 심지어는 골키퍼도 시켜봐요. 어떨 때? 페널티킥 찰 때 있잖아요. 막 차는 사람이 조마조마조마 하는 거예요. 왜 너 불안해하니? 그랬을 때 막힐 것 같아요? 그래? 그러면 골키퍼 한번 가봐. 쓰잖아요. 찰라고 뭐 무서워해요. 이해를 시켜요. 자, 너는 두려워했는데 너 골키퍼 보니까 어떠니? 그랬을 때 오, 너무 가까워서 무서워요 그러는데, 그렇다고 이 거리가 엄청 가까우니까 마음 놓고 원하는 방향으로만 자기 차면 무조건 득점이야 라고 했을 때 이해도가 확 올라가요.
그런 것처럼 선수들에게 공격수에 위치 있는 사람들에게는 수비, 수비 위치 있는 사람들은 공격을 시키는데 그런 역할을 바꾸어서 운동했던 결과가 모든 선수를 득점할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득점을 했다라고 저는 봐요.
저게 손이 나가게 되어 있어.
이 노력의 결과다, 훈련의 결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모든 선수가 골을 넣었는데 조혜련 골 못 넣었잖아요. 하나 남은 거잖아요. 조혜련 선수의 필드골 기대하셔도 됩니다. 아, 요거 넣게 되면 좋은데 먹게 되면 욕 뒤지게 먹을 텐데. 어, 김병지도 뭐 예전에 십일 대 십일 경기 넣었는데 풋살에 조혜련 못 넣는다는 거 없어요. 넣을 겁니다. 풋살 해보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골키퍼도 위기 상황에서 나가서 그 킥인 상황에서 만들어서 득점하는 경우 많이 있습니다.
아, 까비 까비.
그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